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번 주 어, 저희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어, 자기를 더럽히지 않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의 소년들만 못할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아멘. 어, 이런 다니엘서의 주제, 그 아주 명백합니다. 다니엘서는 어, 전체 십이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다니엘의 어, 신앙의 체험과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한 내용들이 나오고요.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다니엘이 미래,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언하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이 장 전체까지 다니엘서의 주제는 무엇인가? 다니엘서의 주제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온 땅을 통치하시는 신이시다. 유일한 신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본 것처럼 다니엘은 어, 유다 출신입니다. 어, 북 어, 이스라엘이 망하고요, 남 유다도 망했습니다. 어, 여러분, 이 고대 전쟁은 신들의 전쟁입니다. 어, 사람들은 신들을 대신해서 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이기냐에 따라서 어느 신이 더 강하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이스라엘과 그 다음 어, 바벨론이 전쟁을 했습니다. 그 결과 어, 이스라엘이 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신은 더 약한 것입니다. 바벨론의 신이 더 강한 것입니다. 그러면 바벨론의 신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다니엘이 조용한 반란을 일으킵니다. 영적 반란을 일으킵니다. 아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소년 다니엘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아, 정말 바벨론의 신, 이런 바벨론은 이 당시에 엄청난 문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아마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들은 정말 기가 죽었을 것입니다. 야, 우리는 정말 시골이었구나. 여기는 최첨단을 어, 달리는 그런 세상이었구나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면서 자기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합니다. 여러분, 일 장부터 보면은 우리가 보는 이 일 장, 다니엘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왕이 주는 음식과 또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내가 채식만 먹겠습니다. 왕이 주는 음식은 제사 음식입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그러한 음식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것을 먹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채식만 하겠습니다. 그러고도 얼굴이 좋아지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고도 얼굴이 좋아지겠느냐? 예, 좋아질 수 있습니다라는 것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더니 실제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 십오 절에 보니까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이걸 일 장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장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꿉니다. 그런데 이 꿈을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꿈을 알아내고 해몽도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왕이 꾼 꿈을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왕만 아는 꿈입니다. 그런데 그 꿈을 너희가 알아내고 해몽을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바벨론의 수많은 술사들이 도전하지만 그것을 이뤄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나가지고 야, 모든 술사를 다 죽이겠다. 이 술사들은 다 거짓말만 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면서 다 죽이려고 합니다. 그럴 때 다니엘이 나서서 그 꿈을 알아냅니다. 왕이 금신상을 보았습니다 하고 어, 그 꿈을 맞춰냅니다. 그리고 그 꿈을 해몽합니다.
왕이 꾼 꿈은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꿈입니다 하면서 그 꿈을 이야기하고 그 꿈을 해몽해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하나님과 왕만 아는 사실을 다니엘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느부갓네살 왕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바벨론도, 바벨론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왕이 이야기합니다. 너희 하나님이야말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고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은 세상을 통치하실까요? 네, 그렇습니다. 삼 장에 가면은 또 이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가 꿈에 보았던 그 금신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금신상 앞에 모든 사람은 절을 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은 절을 하라. 그런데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절을 하지 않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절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화가 났습니다. 내가 만든 이 금신상 앞에 절을 안 해? 그러면 풀무불을 더 세 배나 뜨겁게 해라. 용광로를 세 배나 더 뜨겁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집어 던지려고 합니다. 집어 던지기 전에 내가 다시 한번 기회를 줄 테니 너희들 그 금신상 앞에 절을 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요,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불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소서. 우리는 절하지 않겠습니다. 이 바벨론의 신들 내가 섬기지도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왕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화가 나서 그들을 풀무불에 집어넣으라고 합니다. 이 풀무불이 얼마나 뜨거웠느냐 하면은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용광로에 집어넣으러 간 그 왕의 신하들은 불타 죽어버렸습니다. 그 근처만 가도 뜨거워서 죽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그런데 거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세 사람을 던졌는데 보니까 네 사람이 돌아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이 말합니다. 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나는 세 사람을 집어넣었는데 왜 네 사람이 있는 거냐? 그리고 또 한 명을 봤더니 그 한 명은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보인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나오게 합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말합니다. 삼 장 이십팔 절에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이 고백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고백이 아니라 아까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 죽이겠다고 한 그 느부갓네살 왕의 고백입니다.
그 왕의 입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 그 천사를 보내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자기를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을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이시다고 느부갓네살 왕의 입에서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 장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해졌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또 꿈을 꿉니다. 근데 이 꿈을 해몽을 또 다니엘이 해몽을 합니다. 어떤 꿈을 꾸냐면 그가 정말 짐승이 되어서 산으로 들로 헤매는 꿈을 꿉니다. 실제로 여러분, 이 느부갓네살 왕이 칠 년 동안 공수병에 걸립니다. 이게 무슨 병이냐? 미친 병입니다. 그러니까 미쳐서 동물처럼 생활하는 그러한 병입니다. 이 병을 이제 공수병, 하나님께서 그에게 겸손함을 가르쳐 주기 위하여, 누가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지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 꿈을 꾸고 실제로 그게 이루어지도록 하십니다. 그래서 사 장 삼십칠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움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의 입에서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낮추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대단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오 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느부갓네살의 아들 벨사살이 왕이 되었습니다. 이 벨사살이 성전에서 가져온 그러한 그릇에 포도주를 붓고 마십니다. 어? 하나님 제사 드릴 때 썼던 그 그릇들을 자기들 먹고 마시는데 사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런데 갑자기 손가락이 나타나서 왕이 지금 있는 그 앞 벽에 글자를 씁니다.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네가 저울에 달아보았더니 무게가 나가지 않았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 글자를 해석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니엘이 그 글자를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벨사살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 장 이십구 절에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았다. 자주색은 왕이 입는 옷의 색깔입니다. 셋째 통치자, 왕과 왕의 아들과 그리고 그 다음에 다니엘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또 이제 이렇게 다니엘이 셋째 통치자가 되니까, 이민자가 그렇게 되니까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다니엘을 시기하고 모함합니다. 그래서 왕을 꼬드겨서 아무도 다른 신에게 절하, 기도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기도하면 사자굴에 집어 던지십시오. 그런데 다니엘이 습관을 따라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하루 세 번씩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을 사자굴에 집어 던집니다. 그런데 사자굴에 집어 던졌는데 그 굶주린 사자들이 순한 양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놀래서 다니엘을 다시 나오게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내가 이제 조서를 내려놓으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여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하기도 하시고 건져내시기도 하시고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왕의 입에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단한 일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어, 전쟁에 져서 멸망했습니다. 지금 바벨론에 와서 보니까 입이 딱 부러질 정도로 엄청난 문명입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 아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을 그들의 입에서 할 뿐만 아니라 왕들의 입에서 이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이 시대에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하나님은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처지와 형편을 알고 계시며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는 믿음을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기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사람을 믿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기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믿음으로 얼마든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에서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며 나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처지와 형편을 아시며 하나님은 이 코로나를 주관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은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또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번 한 주 동안 우리의 삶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소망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러한 고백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믿음 가지고 담대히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는 주님 따라서 믿음으로 이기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이 믿음 가지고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특별히 건강 때문에 어려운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몸된 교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 밤도 금요 기도회로 모일 때 하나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믿고 증거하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신 말씀 의지하여 아버지 담대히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 일본의 백상인 선교사님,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 저는 어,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어, 그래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충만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 그래서 아, 여러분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성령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것들을 우리가 깨닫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밤 금요 기도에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일부터는 대강절로 크리스마스 전까지 지내게 됩니다. 사 주 동안 대강절 지내게 됩니다. 아, 여러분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어, 교회가 내년 계획을 어, 기도하며 잘 세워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아버지 하나님의 온 세상을 통치하심에 우리의 마음이 설레게 하시고 뛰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 모두가 깨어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으로 잠자지 않게 하여 주시고 깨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아버지 믿음으로 동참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가 기도함 오늘 밤 금요 기도회로 모입니다. 아버지, 또 돌아오는 주일부터 대강절로 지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아버지, 매 주일마다 저희들에게 말씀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제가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다리며 그리고 또 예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